자, 이번 영상은 우리가 이 모든 덱이 다 없을 수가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쓰라고 해도 아, 댓글 보면은 아, 프림 없는데 푸업진, 뭐 리업진 뭐 이렇게 하잖아요. 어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어, 프림이 없다. 프림 없으면은 누굴 쓸 수 있죠? 우리 일반적인 만인의 연인 탈리아 요정의 이 친구 그대로 쓰시면 돼요. 이 프림이 없다, 푸업진 이런 댓글들 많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탈리아 대체하는 영상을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. 요거 보시고 한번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어, 이 친구는 프림을 대체하기 때문에 순서는 똑같고요. 메인 스킬도 쓰면 안 되고 디버프 해제가 있고 마나와 생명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스킬과 그리고 생존을 조금 더 챙기고, 그리고 이 친구는 공증도 있죠. 그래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불사덱에 요정 탈리아가 들어간 덱은 얼마나 나올까? 출발! 프림은 아까 저번 영상 보면은 딜은 그 거의 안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. 그죠? 이것도 순서 똑같습니다. 자, 클로이 이제 알잖아. 두 번 영상 봤으니까 아끼고 스킬 올라오면은 안 쓰고 기다리고 있다가, 자, 기절 모션까지 보고 메인 스킬 안 쓰는 게 관건. 여기서 땡그랑 쓰고 디버프 해제로 공감 아군 해제 해준 다음에 니니로 두 개 발라주고 레베카로 하나 발라주고 비올레트 발라주고 궁. 요거잖아. 오, 스택 다 개좋아. 개셀 것 같은데? 자, 간다. 쓰리, 투, go 슛! 아, 팔십육만? 오케이 오케이. 어, 오케이 오케이. 팔십육만? 조금 낮은데? 뭔가 실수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갑니다. 땡그랑 탈리아 쓰고 해주고 해제해준 다음에 딱 딱 발라주고 두 개 바르고 딱 딱 지금 딱! 어, 잠깐만. 이게 더 세 지금? 잠깐만, 이게 더 세? 헐 세다고요? 더 셉니다 지금. 와, 저 지금 뒤를 안 보이긴 하는데 일단 끝까지 보도록 하죠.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요거 스킬 볼 수 있거든요. 이 친구 보세요. 왜 저주, 감전, 어? 니니에, 이 니니 보세요. 니니가 왜 좋냐? 화상계 냉기 두 개를 발라주니까 비올레트 궁, 타, 중독, 감전 다 있는 거예요 지금. 어. 와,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디버프를 해제해주기 때문에 빨간 게 하나도 없잖아요. 깔끔스. 아주 좋습니다. 이어서 바로 가겠습니다. 아끼세요. 메인 스킬 아끼세요. 자, 돌아옵니다. 아끼세요. 자, 지금 땡그랑 비, 디버프 해제, 그리고 생존도 올라갑니다. 니니 두 개 발라주고 레베카 발라주고 비올레트 발라주고 바로 궁. 이거죠. 데미지 빠 뒤졌다. 와, 일 분 이십 초인데 십구 칸이라고? 자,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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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땡그랑 땡그랑 모션까지 보고 해야 돼. 잘 보세요. 자, 땡그랑 했잖아요. 바로 쓰는 게 아니고 기절됐다 확인 들어가고 딱 순서 이거예요. 모르시겠으면 이거대로 따라가면 돼요. 딱 딱 비올레트 궁 마무리. 그렇죠.
빵! 와! 백만! 나이스! 오십 초인데 이거 삼천만 나오는 거 아니야? 와, 삼천만. 어, 잠깐만. 지금 죽을 것 같거든요? 얘 죽으면 끝이거든요? 아, 이거 큰일 났네. 버티나? 버틴다고 이걸? 아껴니까 버틴다, 버텼다, 버텼다. 나이스. 이걸로 생존 한 번 더, 생존 한 번 더. 그렇지, 생존해주면서, 버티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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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씨, 와우! 우와, 버티네, 이걸. 어, 사라져, 제발. 버티는 게 관건이에요. 못 버티면 말짱깡입니다. 못 버티면 말짱깡. 버티면 대박. 땡그락. 아, 전투불능. 아이씨, 마지막에. 그래도 괜찮아요. 여러분들, 여러분 레벨 높으면 버틸 수 있잖아. 아, 비올레트 콩까지 팔. 아, 그렇지. 마지막에 비올레트 영 초에 비비기. 싹 비비기. 어우, 짜릿해. 이천만. 샷도 이거지. 와, 스펙만 좋으면 여러분 삼천 찍겠는데요. 제 목표치 이천 찍었습니다. 여러분 이천 찍어야지 보상 다섯 개 더 받는 거 알죠? 무조건 찍으세요. 한 무과금이 이천만 찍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이게 정확하게 알려드렸으니까 따라해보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백 개 받아가세요. 저번 영상 거 보면은 역시나 프림 때문에 비올이 천삼백사십까지 간 거 봤고, 근데 어 여기서 프림이 사실은 이제 오십만 딜 넣고 구십만 딜 넣네요. 레베카는 백오십오만. 요 차이는 그거죠. 내가 제가 이제 실수했고 안 했고 그 차이라서 프림을 쓰던 탈리아를 쓰던 도진 개찐입니다. 사실은 비슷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덱으로 최대한 할 수 있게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음, 크리 터지고 안 터지고 이런 차이도 있기 때문에 어, 프림을 써도 되고 탈리아도 써도 되는 거, 이렇게까지 해서 제일 중요한 건 비올은 짱이다. 거기다가 플러스 니니가 진짜 좋다.